손흥민의 부재는 매디슨의 비참한 퍼포먼스를 받아들이기 어려워 만듭니다. 언론과 영국 팬들은 모두 매디슨이 영국 국가대표팀에 호출된 이후 보여준 형편없는 경기력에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십사 일 새벽 세 시 사십오 분에 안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략에 의문을 제기하는 여론이 증폭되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영국은 오스트레일리아에 대해 사 이 삼 일 전술을 사용하였습니다. 관심 있는 것은 토트넘에서 활약하고 있는 톱리그 선두팀의 선수인 제임스 매디슨이 출전했는지, 그리고 그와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보여준 뛰어난 경기력을 영국 국가대표팀에서 재현했는지 여부입니다. 이전 친선 경기에서 제임스 매디슨은 왼쪽 윙이 되었는데 그의 토트넘에서의 포지션이 아니었으며 그의 퍼포먼스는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오스트레일리아와의 경기에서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그의 실수를 수정하려고 중앙 미드필더 자리에 매디슨을 배치하여 그가 토트넘에서 담당했던 역할을 재현하도록 노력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결과는 아주 실망스러웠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없는 매디슨의 국가대표팀에서의 비참한 퍼포먼스를 주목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들은 또 해리 케인과 매디슨이 토트넘을 떠난 후 그들의 경기력이 크게 떨어진 이유와 손흥민이 한국 국가대표팀에서 뛰고 있다는 것을 비교하여 이야기하였습니다. 이것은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포트볼 매거진에서 제시한 독특한 분석들을 자세히 살펴볼 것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영국은 일선으로 출전했던 선수들을 모두 교체하여 이선으로 활동하는 선수들로 준비한 것으로 보이며 이것은 십팔 일 이탈리아와의 경기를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에서 제임스 매디슨에게 주어진 역할은 그가 토트넘에서 하던 것과 같았습니다. 공을 제어하고 앞에 있는 스트라이커에게 패스하고 스스로 적의 영역에 침투하여 슛을 쏘는 것이었습니다. 팬들의 기대가 높아졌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서 육 분 삼십 초에 매디슨이 왼쪽 윙으로 침투하여 공을 받을 때 왼쪽 윙백 또는 왼쪽 미드필더가 그를 지원하기 위해 가담하지 않아 그는 고립되었습니다. 매디슨은 중앙으로 공을 제어하고 결국 되돌아오는 것 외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많은 축구 전문가들은 이 상황을 보고 영국 대표팀의 감독인 사우스게이트가 특정 전략이 없고 단지 어떤 선수를 어디에 배치할 것인지에만 관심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평가하였다. 그들의 경기력은 각 선수의 개인적인 능력에 주로 의존하며 사우스게이트 측에서는 사실상 별다른 축구 철학이나 명확한 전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행운은 그의 팀에는 많은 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가 피파 랭킹의 삼십 위 아래인 팀을 이끌었다면 이러한 결점들은 더욱 명확하게 드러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일부 사람들은 이 문제들이 영국 축구에서 처음 나타난 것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스티븐 제라드, 프랭크 램파드, 인 루니도 그들의 시대의 최고의 재능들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본국을 대표하여 끔찍한 성적을 가져온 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각 영국 선수가 높은 개인 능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큰 토너먼트에서 잘 표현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비판을 증명하듯이 아웃백스에 대한 경기 동안 영국 대표팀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전반 십구 분경에서 매디슨은 왼쪽 윙에서 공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려 했으나 상대편의 수비에 틈틈이 막혔고 결국 패스를 뒤로 넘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선수가 곁에 서 있었지만 도움을 주지 않고 그저 매디슨이 공을 처리하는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경기 동안 매디슨이 골프로 연결되는 파트너를 찾기 위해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므로 매디슨은 스스로 앞으로 나아가 해결했습니다. 이십삼 분경에 잭 그릴리쉬는 공을 폭포로 치고 있는 매디슨에게 패스하였습니다. 그러나 매디슨의 터치는 공이 높게 올라가게 만들며 많은 팬들에게 실망을 안겼습니다. 라이브 카메라가 경기를 바라보고 있는 관중석의 포스테코글루로 돌아갔습니다. 그는 마치 매디슨을 비웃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제임스 매디슨이 효과적으로 움직이려면 전선에서 유연하게 움직이고 상대방의 수비를 압박할 수 있는 손흥민처럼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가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디슨은 액션을 취하고 따라서 윙백과 윙 미드필더들이 공백에 침투하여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과 같은 스트라이커의 결여와 윙백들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은 기회를 만들 수 없다는 사실을 전문가들은 지적해왔습니다. 그러나 일부 사람들은 클럽에서 뛰어난 퍼포먼스가 국가대표팀에서 반영되지 않은 것은 전략적인 문제나 선수들의 개인적인 능력 때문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클럽의 팀을 국가대표팀으로 가져갈 수 없기 때문에 세계의 모든 국가대표팀은 이 두 환경 사이에서 역할과 플레이 스타일의 차이를 해결해야 합니다. 감독의 역할은 이 차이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그들은 영국 대표팀의 문제는 팀워크가 부족하다는 것이며 이것이 그들의 교착 상태의 근본 원인으로 오래전부터 비판되어 왔다고 주장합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프리미어리그에서의 치열한 경쟁 때문에 영국 선수들은 경쟁적이고 대립적인 정신을 가져갔다고 주장합니다. 예를 들어 램파드와 제라드가 함께 뛸 수 없었던 이유는 그들이 프리미어리그의 큰 별들이며 서로 경쟁하고 있다는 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국가대표팀의 선수들이 이기적으로 뛰려고 하고 빛나기 위해 노력하며 골을 넣기 위해 노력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노동자의 정신을 가지고 팀을 위해 일하는 선수들은 흔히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해리케인이 대표적인 예라고 주장합니다. 케인은 팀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손흥민과 같은 선수들이 팀에 있었기 때문에 토트넘에서 빛났습니다. 하지만 영국 대표팀에서는 그런 선수가 없고 그래서 팀에는 특정한 중심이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또한 토트넘이 선두를 지키고 있는 이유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말한 것처럼 손흥민을 팀장으로 임명함으로써 팀의 정신이 변했기 때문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선수를 단순히 복사하고 붙여넣어서 그들이 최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영국의 전설들이 손흥민을 좋아하는 이유는 그가 뛰어난 공격수라는 이유뿐만 아니라 그가 전선에서 강력하게 활동하고 압박을 가하고 진격하며 심지어 공이 없을 때조차 매우 자비로운 플레이를 펼치기 때문입니다. 팀의 수장이면서도 어려운 일을 부담하는 손흥민을 보면서 토트넘의 팀원들은 그를 팀장으로 인정하고 그의 권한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팀을 지배하는 정신력과 단결심이 바로 손흥민에서 나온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들은 계속하여 영국 대표팀과 한국 대표팀 모두 감독이 부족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문제가 있다고 하지만 선수들이 이 문제를 어떻게 다루는지에는 매우 큰 차이가 있다고 지적하였다. 손흥민은 벤투 감독 시절에 그가 젊은 선수들을 감독으로 불러와 포지션과 전략에 대해 지도해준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김민재가 인터뷰에서 선수들이 지속적으로 서로 정보를 교환한다고 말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강인은 감독에게 자신의 주요 포지션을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바꾸라고 요청했습니다. 이것은 한국의 golden generation 그룹으로 손흥민이 중심이 되어 팀이 클린스만 감독의 전략적인 부족을 그들 자신의 능력으로 메꿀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계속하여 말하였습니다. 일본이 일본인 감독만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인 성과를 거두는 것을 볼 때 더 능력 있는 한국이 그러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들은 클린스만 감독을 현재 해고하는 것도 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며 이것은 많은 팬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클릭하여 우리의 열정을 계속 활성화시키세요.